If you ever need it, I'ma let you cry on my shoulder. I don't want you carry the world on your back like a boulder. Your worst days are over. Now you got me in a dress I was new.
뭐야 그게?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있잖아요.
어.
알코올 손을 닦는 거요. 손 세정제.
아, 손 세정 맞네.
음.
지금 여기 주변에 다 그런 거 뜯어놔.
What you gonna do when they make you a hero? Got a president paying you checks on his payroll. You're the man, you're the man in the mirror. You can wear my granddad medals when he fought in the Union. Flying jets on the Soviet game plan.
이거 뭐예요?
He was just like you, a real man.
엔, 엔젤 디피렌트라는 향이고 일랑일랑이랑 자스민 로즈꽃 섞인 향이에요.
음.
다른 향?
저는 이- 전 이런 거 좋아해요.
아, citrus 향 좋아하시면 어 근데 저도 아니요, 저도 citrus 향 좋아하고 잠깐만요, 이거 하나만 더
만다린. 네, 왜 그러죠? 이상한 사람인가? <laughs> Oh, so sexy. 이거요? <laughs>
향하고 잘 어울리시는 향인 것 같고 네.
저요? 저 별로 피해 섹시가 없는데?
Citrus 향 좋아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어, 우드 약간 이런 거. 이거 여기 넣으면 안 되죠?
어, 여기 검은데 넣어주시면 돼요.
좋다, 여기. 나중에 와야 되겠다.
둘러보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저, 이, 저 약간 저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음, 그런 거 같아.
아, 진짜? 이거 얼마인지 맞춰봐요. 겉옷.
겉옷?
칠만 팔천 원.
허,
원래 더 비쌌는 것 같은데. 이거 원피스.
셔츠만 한 이, 삼만 원 하겠다.
이거?
어. 싸면 한 만 육천 원?
그 정도는 안 살 것 같아요. 삼만, 삼만 사천 원.
응, 아, 그러네.
이거 비싸, 이거 너무.
되게 비싸다.
백화점이야.
원단이 좋은 거야?
몰라. <laughs> 이런 거 있잖아. 리바이스 이런 거. 우리 어쩌다 이런 데 들어와가지고 또 <laughs> 홍대 구제샵 파먹어.
음.
어, 좋은데? 이거 봐요. 이거 자른 거예요. 이 신상 이런 느낌이거든요, 여러분.
아, 진짜?
네. 약간 그런 느낌 나네요. 어, 예쁘지 않습니까? 또 사야 되나요?
그랜마, 그랜마.
그랜마로 갔다고?
그랜마, 그랜마.
그랜마 할머니죠?
어.
아이씨, 진짜. 왜 저래. 이거 야하지 않아요? 치마가?
그게 뭐가 야해?
안 야해?
응.
치마가 흰색인데? 아, 이거 이런, 이런 짧은 거 입는 건가?
뭐.
완전 간지 아닙니까, 이거? 간지룩.
음.
저거 뭐, 뭐 이런 거 있나? 저거? 저 청바지 입어야 되겠네. 약간 크롭.
아, 어, 맞아. 아, 그럼 진짜 예쁘겠다.
그쵸.
어.
저거 하나 살까요? 저 일단 크롭 어떻게 입지 않아, 근데?
네가 입고 다니게?
나 요새 살 빼고 있잖아요. 어, 이런 거, 이런 거. 언니 이거 봐봐요.
음.
근데 두, 두꺼워요, 근데 좀.
어, 이런 거 이뻐. 어.
여기 너무 야한 게 많아. 여기 뭐 맛, 맛있는 거 많았네. 아, 여기. 응? 여기 근데 막 닫은 거 아니야? 여기 전화해볼까요?
응?
전화하는 잠깐만요. 전화해볼게요. 노래소리 들리는데? 네, 십 번 아니면 여기. 구독자한테 물어봐야지. 정상인가요, 여러분? <laughs> 여기, 여기 예쁘지 않아요? 저기도 예뻐요. 찍었어요? 찍었어? 갑시다. 뭐 먹으러 가지? 조심하세요. 여기 예쁘죠? 저기 저거 봐봐요. 이제 화장 안 하고 온다요. <laughs> 새 걸로 온다요. 이거 좋습니다. 러쉬의 What Would Love Do. What Would Love Do. 향이 상당히 상큼해요. 좋아. 꽃향이 나요, 꽃향? 이거 너 좋아하면 가도
좋아하지. 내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오버액션.
안 떨어지게 잘 하시고. 뉴욕, 런던, 파리의 책방에서
음.
성공하셨나? 저기 갔었잖아요. 바르셀로나. 좋더라고.
그것도 하나 찍을까?
뭐요? 저는 자연이 너무 좋아서 몽골 꼭 한번 가보고 내년쯤 가지 않을까. 누구랑 가지 근데?
혼자.
날 죽여라! <laughs> 연필 주네요 진짜.
다 있더라. 왼쪽, 오른쪽.
<laughs>
관심 없는 애들은 물어봐도 몰라.
<laughs>
왼쪽, 오른쪽이 뭐야? 이래.
아, 왼쪽 오른쪽만 물어보는데도.
음.
아, 그래서 이거 물감 부족하면 저기서 가져다 쓰는 건가 봐요.
아,
아까 물감 있었잖아.
그렇구나.
나.
Every moment, every breath you take, I choose you.
하, 쉽지 않네요. <laughs>
프로네, 프로야.
왜요?
카메라만 들이대면 텐션이 달라져.
<laughs> 프로예요?
Wedding.
역시 이거는 이렇게 색깔 섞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과연 해바라기가 나올 것인가? 나오면 좋겠는데.
아, 자연스럽게 색깔 섞는 팁 알려줘?
네. 근데 완전 간지잖니. 겐지템. 탁방에 보내야지. 현이님은 진작에 다닌다. 나 하루 왼종일 그리는 거야. 몽골 중부에 있는 울란바토르가 수도네. 몽골의 수도는?
울란바토르.
그렇지. 맞습니다. 되게 쉬워요. 그냥 동부, 서부, 중부, 북부, 그리고 밑에는 사막이에요. 쉽죠? 이거 책 빌릴 수 있나요? 안 되겠죠?
몰라.
몽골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가면 좋은데. 유목문화. 여기 자연이야.
러시아랑 중국이 사이가 안 좋았거든.
몽골이요?
러시아랑 중국이. 근데 그 사이에 몽골이 있는 거야.
음.
그래서 몽골 애들이 독립을 하고 싶어 했었어.
음.
그래서 러시아한테 도움을 요청을 했어. 근데 외몽골, 내몽골이 나눠지는데 중국에 가까운 외몽골 사람들은 중국 사람들이랑 결혼을 너무 많이 한 거야.
어머.
그래서 걔네들은 독립을 하지 않겠다 그랬어.
헉!
그래서 외몽골만 독립을 한 거야, 몽골로.
헉?
그래서 지금의 몽골이 나온 거야. 그래서 거기 지명에 보면은 몽골이 있고 외몽골 자치구라고 해서 중국 땅으로 돼 있어.
어. 어.
몽골 위, 중국 위쪽 애들만 이렇게 된 거네요. 몽골 밑에 지방 애들은 중국으로 넘어간 거네요.
중국에 있는, 어, 그렇지.
흡수됐네.
지금은 독립을 하고 싶어도 못해. 그 중국에 있는 애들은.
애매하다, 그러면.
음,
나담 축제 하이킹. 얘는 되게 약간 징기스칸 그런 느낌이야. 응? 비행기가 많이 다니네?
북반구니까.
응?
북반구니까. 지구가 둥글잖아? 그쪽 땅으로 지나가야지 짧게 날아가거든.
아,
기름값을 아끼자.
되게 많이 다녀요. 하나, 한, 공항이 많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나 있는데? 비행기가 다니기만 하는 건가? 네? 아쉽다요. 조심하세요.
I choose you.